오늘은 11월의 마지막 날, 나는 12시 44분에 기상을 하였다. 일어나자마자 나는 남은 피자를 먹기로 하였다. 이렇게 피자에 물을 뿌려줘야 촉촉한 피자를 먹을 수 있다. 나는 컴퓨터로 무한도전을 보면서 피자를 먹었다. 콜라는 제로 콜라라서 맛이 너무 없었다. 다 먹고 나는 바로 설거지를 하였다. 설거지는 바로 하지 않으면 찝찝하다. 그 후에는 영양제 2개도 먹었다. 노란색 영양제는 크기가 너무 커서 삼키기 불편하다. 밥 먹고 나서 한 일은 이렇게 프리미어리그 순위를 메모장에 적는 것이다. 그 다음에는 유튜브에 업로드된 축구 영상 댓글에 붙여넣는다. 남들이 보면 한심하게 뭐하냐고 할 수 있는데 나는 이게 재밌다. 그리고 이렇게 나를 칭찬해주는 댓글을 보면 기분이 좋아진다. 이거는 방에 걸려있는 수건인데 빨래하기가 귀찮아서 이틀을 사용한다. 저녁으로는 아버지가 시장에서 사오신 선짓국을 먹었다. 그럭저럭 먹을만 했다. 그 후에는 내가 올린 유튜브 영상들을 보았는데 이렇게 영상 2개에 싫어요가 박혀 있었다. 그래서 나는 마음의 상처를 받았다.